파리 생제르맹이 무려 창단 이래 최초로 유럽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따라서 이강인도 챔피언 메달을 수여받게 됐는데 이강인에게 메달이 수여되는 순간 컷이 바뀌어버립니다. 당연히 국내 팬들은 아시아 패싱이라면서 난리가 났습니다. 근데 이 아시아 패싱 진짜일까요? 어, 패싱을 못한 선수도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죠. 먼저 패싱을 하려고 해도 할 수 없던 그런 선수가 바로 손흥민입니다. 우승팀이 우승컵을 들고 환호하기 위해서는 주장이 우승컵을 넘겨받아서 선수단 쪽으로 와서 힘껏 치켜올리는 celebration을 하기 때문이죠. 당연히 손흥민은 토트넘의 이 년째 정식 주장이고 교체 출전 이후 주장 완장을 넘겨받아서 경기가 끝날 때까지 뛰었기 때문에 주장으로서 컵을 들 자격이 있었습니다. 이전에 우승을 경험했던 박지성이나 여자축구 첼시의 지소연 같은 경우는 주장단이 아니었기 때문에 속된 말로 패싱을 당할 수 있었다면 손흥민의 경우는 어차피 주장이라 메달 받는 순서가 제일 마지막이고 컵을 제일 먼저 들어야 하는 위치입니다. 물론 손흥민도 해프닝이 있긴 했습니다. 여기 머리에 트로피 찍힌 거 말고도 있기는 했습니다. 유에파 측에서 우승 메달에 대한 개수에 문제가 있었는지 정작 우승 현장에서 손흥민 선수가 개인으로 기념할 우승 메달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후에 다시 받기 했지만 말입니다. 그리고 국내 손흥민 팬분들께서 에스엔에스에서 많이 공유하신 뒷모습으로 우승컵을 드는 사진은 우승을 처음 해본 손흥민이 생각보다 트로피 퍼포먼스를 짧게 끝내니까 무대 주위 분위기를 본 페드로 포로가 한 번 더 들어올리라고 하면서 탄생한 명장면이었어요. 물론 손흥민 개인에게 두 번째 우승이긴 했지만 컵을 든 건 또 처음이기 때문이죠. 아시안게임을 우승하긴 했지만 아시안게임은 컵이 없이 메달만 나오는 대회였고 시상식도 환호하기보단 정갈하게 맞이하는 분위기라 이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컵을 들어올리는 손흥민의 모습이 더 크게 와닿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건 유럽 대항전에 한국 선수가 모두 결승에 올라가 있는 진풍경이 쉽게 있는 일은 아니었고 무엇보다 손흥민의 커리어 역사상 우승컵을 처음 드는 순간을 국내 팬 모두가 기다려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뒤로 다가올 일을 생각하지 못하고 있었죠. 이강인 패싱입니다. 물론 현재는 주전에서 밀려있고 이적 가능성이 지속적으로 제기가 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올해 챔피언스리그에서 열한 경기를 뛰었고 이 과정에 함께 했기 때문에 기여가 아주 없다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기여가 많다고도 볼 수 없긴 하지만요. 그리고 챔피언스리그 우승 경험이 있는 인터밀란을 상대로 파리생제르망이 오 대 영이라는 압도적인 스코어로 꺾으면서 one side한 결승전이 되면서 이강인도 이렇게 챔피언스리그 우승 스쿼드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물론 아쉽게도 이강인은 교체 명단에 머무르면서 결승전에 뛰지는 못했지만 팀의 우승 현장에 함께하게 되었죠. 여기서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선수들이 우승 메달을 받으면서 이강인이 받을 차례가 됐고 목에 걸려 하는 순간 화면이 전환되면서 아시아 패싱이라는 말이 불거져 나왔습니다. 물론 화면이 전환될 수 있지만 하필이면 이강인이 받는 순간에 넘어가는 것이 여러 가지 해석을 낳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이와는 별개로 이강인은 트로피 celebration 때 트로피 최대한 근처로 위치하면서 모든 사진에 또렷하게 찍히는 트로피와 함께 절묘하게 찍히는 그 절묘한 위치 선정을 보여줬고 결국 사진에서는 패싱 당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 화면 전환이 아시아 패싱으로 의심받게 되는 이유는 우연치고는 너무 많이 발생하는 것처럼 느껴져서입니다. 박지성 패싱? 박지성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입단한 시점에 이 맨유는 지금의 하위권 맨유가 아닙니다. 알렉스 퍼거슨이라는 슈퍼 감독이 있을 때고 루니, 호날두, 퍼디낸드, 바니스텔로이, 긱스, 스콜스, 네빌 같은 슈퍼스타들이 즐비할 때입니다. 무엇보다 언제나 리그의 우승 후보라고 평가받던 시절에 그때 박지성이 입단을 한 거죠. 그렇게 리그 우승 네 번, 리그컵 우승 세 번, 커뮤니티 쉴드 우승 두 번, 챔피언스리그 우승 한 번, 클럽 월드컵 한 번, 맨유에서만 우승컵을 열한 개 들었습니다. 물론 이 중에 박지성이 컵을 드는 순간에 화면이 전환되는 순간이 아예 없지는 않았을 겁니다. 이성모 기자님이죠. 이성모 기자님이 관련 영상을 컨텐츠로 만드신 적이 있었는데 그 영상에 따르면 박지성이 컵을 건네받을 차례가 되기 좀 전부터 화면이 돌아간 적도 있었고요. 우리야 그때는 박지성만 보던 시절이 이제 컵을 만져보나 들어 올려, 올려보나 하는 순간 화면이 넘어가는 것처럼 느끼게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제가 너무 관대한 거 아니냐고 생각하실 텐데요. 또 다른 사례를 한번 또 보겠습니다. 기성용 패싱. 기성용은 프리미어 리그로 넘어와서는 단 한 번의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스완지 입단 첫 해 리그컵을 우승하면서 단 한 번의 우승 커리어를 쌓았습니다. 아시안 패싱이 있다면 스완지의 유일한 아시아인인 기성용이 트로피를 드는 장면은 무조건 나오지 않아야 합니다. 하지만 초반 주장단의 장면이 지나가면 나머지 선수들이 트로피를 드는 장면은 관중들의 환호와 더불어서 기성용도 트로피를 드는 장면이 나옵니다. 다만 멀리 풀 샷으로 나옵니다. 여담이지만 기성용이 다음에 썬덜랜드로 임대를 가서 또 한 번 리그컵 결승전에 오르는데 이때 상대팀 맨체스터 시티의 주요 선수들과 함께 기성용도 썬덜랜드의 주요 선수로 꼽혀서 대회 결승전 예고편에 출연할 정도로 비중을 인정받는 선수였습니다. 그래도 찝찝, 근데도 찝찝함을 버릴 수 없는 것은 절묘한 사례가 계속 나와서이기도 합니다. 첼시에서 뛰던 시절 지소연이 우승컵을 드는 순간 엠에이에스 감독에게 화면이 전환됩니다. 레스터 시티가 동화 같은 리그 우승을 하고 주전으로 우승에 기여한 오카자키신지가 우승컵을 잡고 올리려는 순간 구단주에게 화면이 넘어갑니다. 리그컵을 우승한 리버풀, 그리고 그 우승의 주역이었던 미나미노 타쿠미가 반다이크로부터 트로피를 넘겨받습니다. 하필이면 그리고 미나미노가 잡아 올리려는 순간 클롭 감독으로 화면이 넘어갑니다. 하필이면 우리는 코리안 리거를 지켜보고 그 코리안 리거에게 집중이 됩니다. 와중에 진짜로 좀 짜증나게 그리고 절묘하게 전환되어 버리니까 더더욱 아시아 패싱이라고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구할 수 있는 아시아인이 우승 세레머니 하는 영상을 거의 찾아봐서 진짜 아시아 패싱이 있는지 그것을 방송을 경험한 피디 입장에서는 어떻게 느껴지는지 좀 알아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정우 피디입니다.
네, 일단 저희가 이때부터는, 이때부터는 대본이 아니라 애드립이에요. 그 경력이 어떻게 되시죠?
지금 피디 경력만 한 십팔 년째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하고 있죠?
<laughs> 이거는 이제 김민재네 팀이죠. 이 경기가 좀 특별, 이게 이제 요 선수가 팔십구 년생 토마스 밀러라는 선수인데, 저 선수가 올해 이 팀을 떠나요. 그래갖고 주장이 원래, 이 주장이, 주장이 원래 트로피를 들어야 되는데, 여기 주장 완장이죠. 노이어가 트로피 들 권한을 이 친구한테 넘깁니다. 김민재가 여기 있어요. 자, 요, 요거까지는 괜찮습니다. 이제 선수들이 돌아가면서 만져보거든요. 요런 장면들이 이제 중요한 거지. 다이어가 잡는 순간 빠졌죠. 왜냐면 그렇게 크게 드러나지 않았는데, 김민재 선수도 트로피, 예.
방금 나왔고요. 여기도 나옵니다. 김민재를 불렀죠. 자, 내가 다, 나갈 거야. 아니야, 나 안 할 거야.
만져봐.
네, 여기서 이제 아마 카메라는 팀에서 다른 데 화면을 옮겼을 거예요.
예.
재미가 없으니까. 그런데 김민재가 안 들고 있죠. 김민재가 안 된다고 아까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엔 또 아시아 선수가 또 한 명 더 있거든요. 저기 지금 이, 이 선수, 이토 히로키.
네.
선수들 거의 다 만져봤고, 김민재가 트로피를 드는 장면은, 왜냐면 이게 우승을 하면 축구는 선수들이 다 트로피를 한 번씩 들어봐요. 왜냐면 트로피를 가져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여기서 아시아 패싱이 느껴지시나요?
어, 그럼 일본 선수도 지금 드는 게 없다는 얘기네요.
네.
근데 들긴 들었어?
다 돌아, 돌아, 사, 사진은 있어요.
김민재도?
김민재도 사진은 있어요.
그럼 들었다는 얘기인데, 그 사이에? 아까 그,
근데 이제 이거는, 아, 이거 우승을 하고 온 거네. 세레모니죠. 이제 선수단 들어오고, 선수단이 메달 받으러 들어오고, 이제 골키퍼들, 이제 필드 선수들이 들어오죠.
네.
아, 수비들이에요, 수비. 올 시즌 경기를 뛰었던 수비수들이겠죠. 저희는 이제, 어, 이강인 선수 나오네요. 자, 아시아 패싱이 진짜 있는지, 피디가 볼 땐 이거를 정말 악의적인 화면 전환으로 볼지, 뭐 지금 챔피언스 리그도 저희가 볼 건데, 일단 리그원 우승 세레모니가 있어서 한번 볼게요. 메달을 걸 겁니다. 여기서 무사히 걸었죠?
네, 걸고 나갔고요.
그리고 이제, 이제는 컵 드는 걸 봐야 돼. 이제 컵, 주장이라 제일 늦게 나온 거예요. 컵을 들고 가니까.
다 한 번씩 다 들을 테고.
아, 이, 여기는 딱 요 정도네요. 여기서는 뭐 아시아 패싱의 근거가 좀 보이시나요?
전혀 모르겠는데.
아, 이, 여기 있다. 이게 이제 문제가 된, 이강인 바-, 보였죠, 방금?
네.
이제 준우승, 준우승 팀이 이제 인터밀란 메달을 수여합니다. 메달 이렇게 받아갑니다. 그리고 이제 우승팀인 파리생제르맹 선수들이 이제 받을 차례죠. 먼저 감독이 받고. 자, 이, 이제부터 똑똑히 보셔야 돼요. 전 피디가 아니잖아요.
예, 하나씩 걸어주고 있습니다.
네, 이강인 선수가 저기 뒤에 살짝 보여요.
뒤에 지금 사-, 다른 데 상황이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감독을 또 비춰주고요.
음. 이게 이제 또 이, 이런 장면은 너무 보기 좋으니까 넣은 거 아니에요?
그렇죠. 솔직히 이건 좀 지루하거든요. 이렇게 상만 받고 있는 건, 트로피를 받고 있는 건, 메달을 받고 있는 건
자, 하키미가 받았고요. 그 다음에 자, 이제 이강인이 받을 차례예요. 이때 넘어갔다는 거예요.
좀 아쉽긴 하네요. 근데 여기 왜냐하면 뽀뽀하는 장면이 나오는 거 보면 여기서 이루어지니까 빨리 컷 넘겨!
근데
라고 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앞에 컷을 좀 길게 보여줬기 때문에.
아,
근데 하필이면 이강인 선수가 나와, 나올 때 넘겼다는 게 아쉬운 거죠. 봐봐, 지금 여기 뽀뽀하잖아요?
네.
이 여기 그 아마 피디는 이 뽀뽀하는 거를 더 보여주고 싶었을 것 같아. 아, 이게 보여주니까.
아, 아,
아예 패, 패싱이라기보다 다 반대편에서 이걸 보여주는 거고, 왜냐하면 그 앞에 그 컷이 좀 길었거든.
음.
그러니까 뒤에를 더 보여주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지금 이게 지금 보면 다섯 번째잖아.
다음 컷으로. 응.
이 뒤에 다섯 번째잖아. 그러면 지겨워말, 그러니까 어찌됐건 이런 스포츠 중계도 카메라 화면 여러 개 보잖아. 이 이렇게 다가간 장면을 본 거고 어차피 화면 전환을 할 준비를 했었던 거네. 이거를 아시아 패싱이라고 볼 수는 없다는 거네.
응, 응. 그치. 아시아 패싱이라기보단, 봐봐. 이, 이, 지금 여기 나오는, 이강인 나오는 걸 한번 다시 볼게요. 자, 다시 이거 전, 전 컷부터. 오케이.
너무, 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십 초 정도?
아,
구 초에서 십 초 정도거든요. 그러면 충분히 보여주고 다음 컷 넘긴 거예요.
아, 근데 이게 사실 장,
아쉬운 거지. 우리로서는 이강인까지도 봤으면 또 얼마나 좋았겠어.
그러니까 오늘 컨텐츠에서 다뤄졌던 내용 중에 제가 드렸던 말씀이 있잖아요. 우리는 이렇게 그 화면 볼 때 우리는 이강인만 보이거든요. 우리 강인이 메달 받네 이러면서.
우리 강인이 메달 받아야지.
그러니까 우리는 아, 앞에 하키미가 받든 누가 받든 상관이 없는, 뒤에 뭐 네베스가 있든.
근데 중계하는 그 피디 입장에서는 한 십 초 정도 봤으니까 넘겨줘야 되거든. 다른 컷을 봐야 재밌거든.
아, 이게 그 결국에 이건 화이트, 그러니까 아시아 패싱이라고 보기에는 그 좀 근거가 약해요.
애매한, 어.
그러면
나랐어도, 나였어도 모르지. 나는 이강인 때문에 이강인 보여주고 했겠지. 근데, 아, 아쉽다. 진짜 아쉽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강인을 알기 때문에.
그렇지. 우리는 이강인을 알고, 알기 때문에. 근데, 어, 아시아 패싱이라기보단 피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십 초 정도 됐으니 나는 다른 컷을 넘길만 더 하- 했지. 그래서 앞에, 그, 그 전에 앞에 컷을 조정을 좀 했겠지.
네.
그 앞에 컷을 조금 더 보여준다든지, 아니면 다른 컷을 넣고 빨리 한 번 더 보여주고, 뽀뽀하는 거 보여주고, 그 다음에 다시 이강인으로 간다든지.
그쵸.
그렇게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사실 좀 찝찝함이 남을 수밖에 없, 없, 없게끔.
음, 그렇지. 근데 그게 이강인이 아니었어도 아마 난, 난 피디였으면은 다른 컷을 넘겼을 거야. 아시아 패싱 아닌 것 같은 느낌이 확 드는데. 왜냐하면 아, 아까 말했듯이 그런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김민재 선수 같은 경우는 김민재 선수가 자기 아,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하고 거절을 하면서 그게 그 길이가 길어지니까 빨리 피디 입장에서 다른 걸 차라리 빨리 보여주고 다시 돌아오는 게, 왜냐하면 그 도, 다른 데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컷이 되게 짧았거든.
예. 음.
근데 그 사이에 만약에 들었다고 하면 정말 아쉬운 거고.
그리고 이제 요, 요것도 한번 볼게요. 요 이제 그 레스터 시티고 이 시즌에 주전에 일본 선수가 있어요. 오카자키 신지라고 그 일본 대표팀 공격수가 있는데 이, <laughs> 여기서도 오카자키 신지가 트로피를 들 때 기가 막힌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했죠.
자, 들었어요. 자, 들고.
이제 돌아가면서 이제 만져 볼, 볼 거예요.
왜냐면 다 이런 게 다 사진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예.
기록을 남겨야 됩니다.
뒤에 이제 황인, 황인이 히크티크 보이죠? 그러니까 이제 트로피 세레모니 아시아 패싱 보이, 보이죠? 저 선수가 이제 오카자키 선, 신지 선수고 박주호 선수랑 친해요.
네, 네. 음.
박주호 선수 같은 팀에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오카자키 신지, 그러니까 요, 요 분이 아시아인인데 구단주입니다. 지금 돌아가셨어요. 그 헬기 추락 사고로.
자, 그 다음에 이게 오 년 전이죠.
예, 오 년 더 됐죠. 이 레스터시티 우승이 아마 십 년 됐을 거예요. 근데 오카자키가 나오려고 하죠. 오카자키 나오려고 하는데 이제 캉테도 들고 이거.
아, 이건 좀 패싱 같다.
<laughs> 아, 이거 오카자키 신지 거는 패싱으로 해.
아, 이건 패싱 같다.
그러니까 이제, 예.
왜냐면 나였으면 자, 만 들고 자, 여기서 컷 있을 것 같아. 여기 나갔어야 돼.
아니, 그러니까 왜냐, 아니 그러면 이, 그 아까 아까 논리대로 하면 사실은 아까는 그 메달 주는 장면, 지금은 선수가 여러 명이 바뀌어서 같은 장면이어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길긴 하지만 봐봐. 여기서 들고 여기서 컷을 쳐서 여기서 다른 컷을 넘어가야 돼.
이 선수가 더, 어.
B컷으로. 근데 얘가 들 때, 이 선수가 들 때 나, 이거 나왔다?
이거는 너무 부자연스럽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이거는 의심스럽다. 이거는 백 퍼센트 의심스럽다.
아, 아, 오카자키 신지는 패싱으로 느껴지지만,
아, 충분히 느껴집니다, 그건. 다른 선수 잡았잖아. 그럼 선수도 봐야지. 근데 잡기 전에 컷을 쳤다? 그러면은, 아, 그건 뭐 그럴 수 있다, 쳐. 근데 그건 일부러, 아, 의도적인 게 너무만 잘 보여주는. 그분이, 앞에 선수가 내릴 때 그때쯤 컷을 나, 다른 선, 다른 컷으로 갔어야지, B컷으로.
음, 그건 너무 부자연, 부자연스러워.
마무리잖아. 근데 이거 들려고 하는 거는 시작하는 거고, 시작점에서 컷을 쳤다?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의도적인.
너무 부자연스럽고 의도적이다.
아, 의도적인. 저는 대놓고 의도적인 거야.
그, 이게 이제 되게 오래된 일이라서, 그죠? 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그 박지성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있으면서,
근데 박지성 때하고 지금 선, 지금 유럽, 유럽에서 우리를 봐주는 관점하고는 좀 많이 다르기 때문에 아시아를 보는 관점이.
그러니까 저 당장 레스터 우승할 때 저 아까 아시아 패싱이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얘기했잖아.
음, 음.
저 때 적어도 십 년 전이거든. 십 년, 구 년 전 이러거든.
음.
그래서, 그래서 그렇게 보일 수 있는데, 확실히 우리가 앞서 봤던 김민재 사례나 이강인 사례는 패싱이라고 보기 힘들고, 방금 오카자키 신지 사, 사례는 패싱이라 볼 수 있고, 그건 백 퍼센트.
보기 힘들고. 이건 백 퍼센트 패싱이고, 그건. 아, 이건, 이건, 왜냐면 시작하려는 시점에서 끊었잖아.
응.
그거는 패싱이지. 마무리한 시점에서 끊었으면은 그건 컷, 다른 B컷으로 넘어가는, 다음 컷 넘어가는 장면이었겠지만, 아, 이건 의도적인.
응.
아, 박지성 때도 좀 억울한 게 많았어요. 이때도.
이걸 보고 저걸 보니까 진짜 부자연스럽긴 하네.
그래. 들려고 할 때 컷, 컷을 쳤다? 아, 이거는 엿먹으라는 거지.
음.
자, 나 나갈게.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아시아 패싱이 없을 순 없었네.
아시아 패싱? 아, 그 카가, 카가신지?
어.
카가신지는 그건 백 퍼센트 오카자키 신지.
오, 오, 오카자키 신지.
오카자키 신지는 진짜 아쉽, 억울하겠다, 진짜 이건.
그럼 근데 당장 이강인 화면은 형이 보기에도 패싱은 아니다.
패싱은, 아, 왜냐하면 봤으니까 나는 넘어가야지.
그러니까 이강인이,
그리고 이강인 목에 걸려고 할 때 만약에 컷을 쳤다? 이거는 엿먹으라는 거지만 아, 그 전에
그렇다라고 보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이렇게 준비하고 있을 때 컷을 넘기기, 넘긴 거기 때문에
응, 응. 그렇지. 목이 걸고, 걸려고 할 때, 그때 나, 아까처럼 신지처럼 들려고 할 때, 뭔가 받으려고 할 때, 그때 컷, 컷을 나갔다.
이렇게 하려면
그러면 그거는 진짜 패싱 같은 느낌. 그냥, 아, 쟤 싫어라는 느낌이 확 들는데, 이거는 그냥 기술적인 문제이지 않았을까.
기술적으로 그러니까
그냥 피디가, 아, 이제 빨리 다른 걸 봤다가 다시 돌아와야겠다.
음, 그러니까 본인이 보기에 지루해서 이, 뭐, 자, 전환했는데 이, 그때였을 수도 있다.
하필 그때였어. 응.
아무튼 마무리를 좀 해보죠. 올해는 코리아 리그의 우승이 풍년인 해입니다. 유럽에서는 설영우, 김민재, 양현준은 각각의 리그의 우승을 차지했고, 손흥민은 자신의 프로 선수 커리어 최초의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강인은 후반기 들어서 팀의 구성에 제외되긴 했지만 박지성 이후 한국인으로서 두 번째로 리그, 에프에이컵, 챔피언스리그를 모두 우승하는 treble winner를 경험했습니다. 결국엔 아시아 패싱이라는 것도 더 반짝반짝 빛나서 막 밝게 빛났으면 하는 우리나라 코리안 리거들에 대한 우리 팬들의 열망으로 나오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진짜 재밌게 이야기해봤습니다. 지금까지 SnapNsports 장동이었습니다.